근데 진지하게 탄지로 대 루피 하면 루피가 이기는 거 아님?
개바르지.
루피가 개바르지.
아, 루피 대 그럼 무잔.
한낙 루피가 개바르지. <laughs>
아니 뭔 소리야. 무잔 안 죽잖아 걔는.
루피도 안 죽어.
아니 루피 디카모드 쓰고 나면 죽잖아.
아니 봐봐. 루피가 니카 모드 써. 자유로워지지.
아니 걔는 태양빛이 맞지 않는 이상 안 죽는다니까.
그러면 니카가 태양의 신인데?
얘가 그냥 그걸로 태양에 잡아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니카가 태양의 신인데?
아 아니야. 걔 태양 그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
아, 뭔 억지노.
억지노.
오직 태양만 이길 수 있다.
억지노. 무잔 약하잖아.
아니 무잔은 근데 태양 안 맞는 이상 안 죽잖아.
그렇게 따지면 네즈코가 더 세지.
아 아님. 네즈코는 약함.
네즈코 쌤.
아 아님.
네즈코 대
무이치로. 5초면 죽어 네즈코 그럼.
네즈코 대 무이치로는 내가 볼 때
네즈코 5초면 죽는다니까.
진지하게 말하면 네즈코 대 무이치로잖아. 근데 네즈코의 기술 중에 하나가 탄지로 소환하기 있거든.
아 제3자 개입은 없어야지.
아 그런 거임? 아 그러면 무이치로가 개바르지.
어. 그러니까 무이치로 그냥 안개호흡 1형 쓰면 바로.
그러면 아카자 대 코비. <laughs> 나 근데 코비가 이김.
코비 이길 수 있음?
나는 근데 진짜
진지하게 코비가 이김 이건.
코비 코비도 갤럭시 임팩트 쓸 수 있음.
그러니까 거프의 제자인데 설마 어?
갤럭시 임팩트 쓰면 몸 재생 못 한다니까.
그래 아니 그리고 애초에 그 육식 능력 그냥 개사기야.
그러니까 육식에서 유광건 쓰잖아.
아 근데 무잔 너무 약한데?
몰랐음? 그쪽 세계관에서만 센 거잖아.
그러니까 최종 빌런치곤 너무 약한데? 물에 없으면 뭐 나감?
물에 없으면?
음료수 나감? 씨, 뭐 나감?
아니 물 그냥 그런 거 뭐지? 그런 거 아니잖아 약간.
수수동물?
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애초에.
아니 그래도 물의 호흡인데.
아니 그러니까 그 물의 형태가 나간다고.
아이 진짜 안 나가는 거 알지? 어, 아니 아는데 만약에 나간다면 어.
새끼야. 아 나간다 뭐가 나가냐고. 수돗물 나오지.
아 수돗물.
아니 근데 솔직히 코난 대 키부츠지 무잔? 코난 이김.
진짜.
마취총 쏴버리면 되잖아.
아니면 이제 지능이 좀 우월하니까 타마요가 만든 약보다 100배는 더 좋은 걸 만드는 거야.
그게 아포톡신 486이잖아. 어른되기 약.
그거 먹어가지고 무단 바로 사망. 코난 개센데? 어떻게 이기냐?